지그재그가 지금 아까 그 불빛, 불빛, <coughs> 자, 불빛, 불빛 나타난 대로 빠른 속도로 지금 가고 있어요. 자, 워프항법, 지그재그. 자, 관찰하러 가나봐. 어디 갔어? 어? 어. <coughs> 자, 지금 워프항법의 지그재그가 아까 그 북한산 위에 나타난 불빛을 엄청 빠른 속도로 지금 관측하러 가고 있습니다, 지금. <coughs> 어, 저 속도 봐요. 자, 빠른 속도로 지금 그쪽으로 이동하고 있어요. 자, 쟤네 눈에 띈 거야. 자, 그쪽으로, 아까 불빛 사라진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자, 엄청 빨, 와, 엄청 빨라요, 지금. 아까보다 속도가 더해. 야, 워프항법. 어, 나타났어. 어, 그 밑에서 나타났어. 자, 지금 지그재그가 북한산 쪽으로 가는데 그 밑에서 전구담화 불빛이 나타났어. 아까 그거. 자, 쟤네가 같은 하늘에서 지금 못 찾는 거야. 저 지금 지그재그가, 지그재그가 아까 그 불빛으로 접근하는데 저 하늘이 엄청 넓잖아요. 자, 고도 때문에. 자, 고도 때문에. 야, 그 밑에서 지금 뭐지? 순두부님 바로 그 구역싸움. 아, 이거 좋다. 자, 지금 드라마 소재, 드라마. 북한산 구역싸움. 자, 북한산 구역싸움 십 초. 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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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요거예요. 요 장면. 아, 좋아요. 아, 이겁니다. 이거, 이거, 이거. 불빛 꺼진다. 불빛 꺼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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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졌다. 이야. 자, 한빛송이님. 처음 뵙는 분이죠. 자, 처음 뵙는, 요런 거, 요 놈들 실수했다. 이거 순도 조절, 당근 조절, 양념 조절 실패했어요. 자, 불빛 지금, 아, 밑으로 내려가는데, 아, 이거 잡혔어요. 어, 불빛이 엄청 봐요. 어, 또 나타났어. 그 위에. 어, 이거 위에 또 나타났어. 또 나타났어. 오, 오, 이거예요. 바로 이 장면. 이야, 이 장면, 이 장면. 자, 불빛이 사라집니다. 불빛이 사라져요. 자, 사라졌어요. 와, 핫합니다. 자, 내가 그랬죠. 얘네들이 양념 조절, 당근 조절, 순도 조절, 강약 조절, 양, 양. 야, 이게 진짜 밝다. 이거 진짜 밝다.
사라졌어. 자, 사라졌어. 양념 조절 실패. 양념 조절을 하다가 내가 그랬죠. 양념 조절을 하다가 한두 번쯤 조절 잘못해서 실, 실수해서 불빛 보인다. 자, 자, 동대문 오십 또 나타났어요. 와, 이거 지금 대단합니다. 자, 한빛송이님. 자, 라미디어 센터장님 부지런. 자, 지금 북한산 위에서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자, 몇 시야 지금 시간이? 자, 열한 시 십이 분. 자, 열두 시까지 연장입니다. 열한 시 반에서. 오늘 막차 타고 갈 준비합니다. 지금 막차 타고 갈 준비할 거예요. 오늘 심야버스, 아니 막차가 아니고 심야버스를 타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지금, 지금 집으로 귀환할 상황이 아닙니다. 지금. 아, 지금 불빛 사라져요. 아, 불빛이 사라집니다 지금. 자, 계속 지금 헌터랑, 야, 헌터랑 지금 게임을 하고 있네요. 자, 좋아요. 자, 자, 북한산 월드컵입니다. 북한산 월드컵. 자, 또 드라마 제목 나왔어요. 북한산 월드컵 축구. 자, 북한산 누가 헌터가 이길 것인가? 쟤네들이 이길 것인가? 자, 쟤네들은 오늘 뭐 식, 불빛 조절, 식당 조정, 식량 조절 하다가 잘못해가지고 오늘 뭐 나한테 참패하네요 지금. 아, 이거 되게 밝다. 와, 이거 봐, 이거 봐. 불이야, 불! 불이 떴어! 꺼집니다. 와, 이거예요. 와, 북한산에 그 지금 황금색. 와, 이 불빛 봐, 불빛. 야, 이거 이쪽으로 온다. 오, 엄청 밝아. 아, 불빛 꺼져요. 와, 불빛이 엄청 밝아.